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11시 50분.
I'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예, 오늘 뭐 국민의힘 얘기까지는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이어서 이런 사과들이 진정성이 없다는, 예, 그걸 뒷받침할 만한 얘기들 몇 가지 소개하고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하니만 못했다. 한마디로 제가 정리를 하자면, 예, 이번 인터뷰는 안 하니만 못한, 저는 인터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히려 더 역풍이 될 것이다. 자, 문재인이 이런 인터뷰를 한 날, 예, 이낙연은 이런 글을 SNS에 썼어요. 윤석열이 문재인의 검찰총장이었더라면, 예, 이낙연은 문재인의 초대 총리죠. 이거에 대해서는 사과 안 합니까? 이낙연, 윤석열, 이재명 동반 청산이 시대 정신이다. 국민과 함께하는 제7공화국 시국토론회. 예, 요게 이제 그거죠. 박광온이 하는 일곱 번째 나라 랩? 뭐 그런 데서 아마 주최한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윤석열, 이재명 정치의 동반 청산이 시대 정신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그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한다. 만약 국민의힘이 계엄 선포를 민주당이 사법 리스크를 정리하지 않은 채로 대선에 임한다면 대선 후에도 지금과 같은 혼란이 계속되거나 진영만 바꿔 혼란이 이어질 것이다. 지금 국민의힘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마저 두둔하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호도하고 있다. 그것은 대한민국을 예정된 비극으로 몰고 가는 위험한 일이다. 그런데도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과 이 대표의 여러 재판을 온갖 방법을 동원해 지연시키는 법꾸라지 행태에 국민은 진저리를 치고 있다. 예전부터 정치 양극화와 진영 대립에 동원되어 분열했던 국민이 이번엔 더 극심하게 분열을 했다.
자, 서부지법 폭동 사태와 관련해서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친놈이에요, 이제는. 같이 민주당에 있었다라는 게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이번 사법부 불신은 이재명 경기지사 시절 선거법 재판과 관련된 대법관 매수 의혹에서 시작이 됐다. 국민의 불신이 해소되지 않은 채 헌법재판소와 법원의 판단이 나온다면 국민이 온전하게 승복할지 걱정이 됐다. 서부지법 폭동 사태가, 네? 이재명 대표 대법관 매수 의혹에서 시작이 됐대요. 이런 게 있어요? 이재명이 무슨 씨발 만물 이재명설이야? 이재명이 예수야? 이재명이 대법관도 매수해요? 헌법재판관도 매수하고 이재명이 대법관도 매수하고 아주 그냥 사법부를 이재명이 완전 장악을 했네. 근데 재판을 일주일에 두세 번씩 끌려가고 재판을 받고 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이거 대장동 가짜뉴스로 지금까지도 민주진보 진영을 힘들게 만든 이 이낙연이가 이제는 서부지법 폭동이 이재명 때문에 생긴 거네. 이재명 때문에. 이재명이 경기지사 시절 때 시작이 됐대요. 이게 시작이 됐다고 나오잖아. 시작이. 자, 그러면서 민주당에 대해서, 아니 지네들은 이미 딴 살림 차린 놈들이 남의 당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걱정이 많습니까? 요즘 몇 년 사이에 전례 없는 일극체제에 늪에 빠져있다. 다양성과 포용성이 없어지고 폭력적 배타적 언동이 인기를 끄는 지금의 당 문화로는 극단적 정치를 청산할 수 없다. 그러면서 예. 나라님 감사합니다. 제가 문재인 전 대통령께 한번 묻고 싶어요. 포용과 확장을 얘기했는데 그 포용과 확장의 대상에 이낙연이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음? 이낙연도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부터 묻고 싶어. 이낙연과 함께하는 새민당, 전병헌이 뭐 등등 그 사람들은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대해서 저렇게 폭언을 일삼고 있는, 심지어 서부지법 폭동까지 이재명 대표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저런 사람은 포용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경남도민님, 설동경 이놈아, 네가 뭔데 오지랖 부리며 이재명 김민석 사진 내리라 마라. 어이가 없네. 방송 방해하지 말고 보기 싫으면 나가라. 그런 놈이 있어요? 아니, 보기 싫으면 나가서 꺼져서 딴 데 가서 보면 되지. 남이사 내가 씨발 김민석을 걸고 방송을 하건 박찬대를 걸고 방송을 하건 내 맘이지. 그거 왜 내가 방송하는데 내리라 말아야. 네가 뭔데.
딴 데 가서 놀면 되지. 그 김민석, 이재명 사진 없는 데 가서 놀면 될 거 아니야. 아니, 내 방송에서 내가 내 방에 내가 인테리어 해놨는데 왜 남의 사람이 와가지고 감나라 배나라예요. 뭔데? 씨발. 아주 그냥 곳곳에 골룸 같은 것들이 아주 판을 칩니다. 예? 자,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예, 김경수 유시민에게 통합과 연대, 포용의 언어를 사용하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유시민이 이제 자기 좀 깠다고 오늘 이제 라디오 인터뷰를 하면서, 예, 당의 다양성을 갖춰나가는 게 필요하다. 예, 이제는 좀 통합과 연대, 포용의 언어를 사용해달라. 예, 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그죠? 얘네들이 <laughs> 모순적, 혁명 모순이라고 그러지. 응? 그 소리 없는 아우성. 이런 거를 끊임없이 배설을 하고 있어. 아니, 당의 다양성을 갖춰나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다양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리고 계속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민주당이 민주화가 안 돼 있다. 민주당의 다양성이 확보가 안 된다. 민주당이 너무 획일화되어 있다. 이런 주장을 막 하고 있어. 그러면은 민주당에 존재하는 다양한 목소리를 김경수는 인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유시민에 대해서는 통합과 포용의 언어를 사용해달래. 아니, 유시민 작가가 무슨 쌍욕을 했습니까? 제가 볼 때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아마 무슨 이 개새끼야, 너 김경수 이 새끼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가 뭘 또 기어나와가지고 가서 바둑이 벼룩이나 키워라 막 이런 얘기를 했어. 그런 게 아니잖아. 막 유튜버들처럼 저 같은 놈들처럼 이 바둑이 사료 같은 새끼 뭐, 이 바둑이 벼룩이 만두 못한 놈 뭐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김경수에 대해서 유시민 작가가 비판한 게 뭐 거친 말을 했다든지 그런 게 아니야. 제가 지금 정확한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김경수에서 대해서 했다라는 거는, 예, 뭐 이거, 지도자 행세하지 마라. 착한 2등 전략 써야 된다. 지도자 행세하지 마라. 아직 지도자도 아니잖아. 평당원이야, 평당원. 오히려 이재명 대표는 김경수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조언을 해준 거예요. 이건 조언이라고 봐야 돼. 비난한 게 아니야. 설 뭐 동경이가 있어요? 자꾸 차단해달라고. 뭐 하는데? 예? 너 차단이야 이 새끼야. 병신같이 생겨갖고 이거. 예?
아, 예, 차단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또 방송에 또 집중을 안 하고 그 쓸데없는 그 똥파리들에 자꾸 집중하시면은 제가 기분이 안 좋아요. 예, 저한테 집중해 주세요. 저한테 집중해 달라고, 나만 바라보라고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나는 안 보고 채팅창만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면은 제가 자괴감이 느껴집니다. 이러려고 방송을 하는가, 유튜브를 하는가. 저한테 집중해 주세요. 저는 관종이에요. 나만 바라봐 좀. 응? 아니, 이건 비난이 아니잖아. 오히려 이거는 조언, 컨설팅이에요. 착한 2등 전략을 써야 된다. 지금 김경수가 뭔가 거물급 정치인으로 성장을 하려면은 지금 이재명하고 당장 들이받는 게 아니라 착한 2등의 모양, 즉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면서 차세대 주자로 이렇게 발돋움을 하는 게 올바른 전략 아니냐. 그리고 지도자 행사하지 마라. 지금 지도자가 아니잖아. 아니, 이게 뭘 거친 언어입니까 이게? 그 통합과 연대 포용의 언어? 아니, 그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막 닥치고 있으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다양성, 민주주의 얘기하면서 자기들을 비판하는 목소리에 대해서는 이율배반적인 태도를 취한다는 거야. 저 사람들의 문제가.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본인들이 자유롭게 이재명 대표를 비판을 하고 당을 비판하고 지도부를 비판을 할 수 있으려면 본인들에 대한 비판도 자유로워야 돼요. 친문 386들은 SNS뿐만 아니라 허구한 날 조중동하고 인터뷰, 예? 조중동에 먹잇감 던져주면서 그 매불쇼, 진보 유권자들만 보는 매불쇼 나가가지고 몇 마디 한 거에 대해서 뭘 발끈합니까? 제가 유시민 작가의 발언이 좀 과하다? 과하다라는 게 아니라 좀 격하다라고 할 수 있는 단어는 딱 한 단어예요. 어? 딱 한 단어야. 김동연한테 배은망덕이라고 얘기한 것. 그것 외에는 거칠게 얘기한 게 없습니다. 평론가로서 그 인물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한 거예요. 그리고 누가 봐도 그게 객관적이고 정확히 봤기 때문에 지금 아주 뭐 대중들의 반응이 뜨거운 거예요. 그게 뭐가 통합과 연대 포용의 언어가 아닙니까? 그럼 본인들부터, 예? 통합의 언어를 좀 쓰라 이거야. 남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싫으면은 본인들이 통합과 포용이 필요하다, 통합과 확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런 언어를 쓰라는 거지. 이재명 일극체제니 민주주의가 실종됐느니 사과하라느니 이따위 소리 하지 말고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똘똘 뭉치면서 건전한 경쟁하라는 거예요. 누가 경쟁을 못하게 대선 출마하지 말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들은 그냥 아무 말 대잔치 생각나는 대로 짓거려가지고, 예, 조중동에 먹잇감이나 던져주면서 이쪽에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쪽에서 한마디만 나오면은 무슨 폭력의 언어니 동지의 언어가 아니니 뭐 갈라치기니, 아주 제가 제일 싫어해요 이거. 동지의 언어 갈라치기 이거 제일 싫어합니다. 자기들을 까면 갈라치기야. 그리고 자기들한테는 자기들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면서 막 조롱하고 비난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남들이 자신들을 비난할 때는 동지의 언어를 사용해달래. 그 니들부터 동지의 언어를 사용하라고. 이 윤석열, 이재명, 청산이 시대정신 이게 지금 할 소리입니까? 고민정이가 인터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윤석열 입틀막하는 윤석열과 다를 바가 없는 거 아니냐 민주당이. 이거는 그냥 야 이 개새끼들아 한 거보다 더 나쁜 욕이야. 윤석열하고 다를 바 없다 이런 얘기는 이 개새끼야보다 더 나쁜 욕이지. 세상에 그런 극악한 욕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거를 공중파에 나가가지고 버젓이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 이낙연이도 그러는 거 아니야. 윤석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그러면서 통합과 연대 포용의 언어를 사용해달라고? 조스를 까세요. 조스를. 자, 뭐 이런 말도 나옵니다. 예, 유시민 비명계 저격에. 예, 요 박수현 의원도 이제 친문계예요. 심한 말이다. 뭐가 심합니까? 어? 유시민 작가가 민주당 정치인이에요? 국회의원이에요? 민주당 지도부야? 아니 민주당 대변인이야? 평론가가 방송 나가가지고 자신의 견해를 표출하는 게 아니 무슨 쌍욕을 했으면 그거는 심하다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응? 제가 볼 때는 제일 심한 단어는 배은망덕 하나라니까? 아, 책 좀 읽기라는 게 막 심한 욕이에요? 야, 이 새끼야, 너 책이나 읽어, 이 새끼야. 그게 욕입니까? 제가 뭐 몇 가지 이제 소개를 해드린 거, 이게 지금 이런 기사들이 왜 하루에 한두 개씩 계속 나와요. 어? 어제는 고민정, 오늘은 김경수, 내일은 김동연, 모레는 이낙연, 그 다음 날은 임종석, 아니면 한꺼번에 다 하든지. 그래서 설 이후 지금 열흘이 넘도록 응? 도배질을 하고 있어, 저런. 민주당을 그야말로 갈라치는 이런 인터뷰들, 이런 발언들로 도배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민주당 지도부에게 포용과 확장을 요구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저 인터뷰가 과연 당원들과 우리 지지자들 입장에서 진정성 있게 와 닿았겠습니까? 이낙연과 탈당 세력들이, 그죠? 석고대죄를 해도 지금 받아줄까 말까예요. 그래서 당 지도부에 저는 포용과 통합과 포용을 요구하기 앞서서 본인들의 잘못부터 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쪽팔리기 그지없습니다. 진짜.